아파트 임장 조금씩 레벨업. 안녕하세요, 아임쪼렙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판교 삼평동 아파트 임장 이어나갑니다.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판교는 경부고속도로를 기준으로 동판교하고 서판교로 동서로 나눠져 있고, 오늘 삼평동 두 번째 시간을 마치면요, 이 동판교 임장이 마무리되는 겁니다. 지난주에 삼평동 봇들마을 칠, 팔, 그리고 삼 단지 이렇게 세 개의 단지를 임장해봤죠. 오늘은 또 어떤 아파트들을 임장할지 함께 보시죠. Here we go! 이번 시간 첫 임장지는요, 지난 시간 마지막이었던 봇들마을 삼 단지의 동쪽에 위치한 봇들마을 사 단지입니다. 이천구 년 칠월 준공이고요. 열두 개 동이고 칠백사십팔 세대고요. 전용 팔사 기준 매매 최고가는 이십일 년 이월에 십육억 팔천오백, 전세 최고가는 이십이 년 칠월에 십억 기록이 있습니다. 영상을 편집하는 현재, 그러니까 이천이십사 년 삼월 중순 기준으로요, 전용 팔사 매매 물건은 십삼억 칠천부터 십육억까지 이게 좀 폭이 넓게 올라와 있고요. 전세는 칠억 팔천에 하나 나와 있습니다. 드디어, 와, 판교 영상에서 처음 보는 전용 팔사 전세 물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문 양 옆으로는 상가들이 쭉 있어요. 여기에 입구 상가들 역시 반갑습니다. 그전엔 없었죠. 단지는 깔끔하고 조용합니다. 여기가 왜 조용하냐고요? 바로 옆에 크게 뚫려있는 분당 수서간 고속화도로를 굿모닝파크가 덮어버렸으니까요. 차량 소음이나 먼지 그런 걱정들에서 해방됨을 넘어서 엄청난 공원이 바로 옆에 생겨버린 겁니다. 이 굿모닝파크의 모습은 영상 후반부에 보여드릴게요. 초등학교도 삼 단지하고 마찬가지로 송현초등학교 배정이고요. 여긴 총 학생수 천삼십이 명에 학급당 학생수 이십사 명으로 보평초등학교보다는 좀 더 인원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지역에서는요, 학원들을 거의 대부분 정자나 수내 쪽으로 보낸다고 합니다. 아무래도요. 그래서 웬만한 학원에서는 다 셔틀이 다니는 것 같아요. 지난주에 봤던 삼 단지는 단지 내부에 단차가 좀 있었어요. 그런데 여기 사 단지는 다 평지입니다.
음, 그리고 입주민들 얘기 들어보니까요, 주차 컨디션도 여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어, 비록 판교역하고는 거리가 아주 가깝지는 않아요. 도보 십오 분 정도니까 가까운 데는 아니죠. 그런데 건강을 생각해서 걸어 다닐 수 있을 만한 그런 거리입니다. 아니, 물론 당연히 마을버스는 있고요. 그렇게 판교역하고는 좀 멀지만 테크노밸리 가깝고요. 탄천 종합운동장도 충분히 걸어서 다닐 만한 그런 거리에 위치한 단지입니다. 다음 단지로 가는 길에 이렇게 상가 건물들이 있어서요, 작은 상권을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제 레이더에 띠띠띠 잡힌 붕어빵집, 자칭 붕물리에를 자처하는 쪼렙이기 때문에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맛을 봤습니다. 역시나 붕어빵은 배신 같은 거 안 합니다. 맛있습니다. 순식간에 세 개 후딱 해치우고 다음 아파트로 고고! 다음은 봇들마을 일 단지 신미주 아파트입니다. 이천구 년 이월 준공이고요. 이십오 개 동이고 천백사십칠 세대예요. 전용 팔사 기준 매매 최고가는 이십일 년 칠월에 십칠억 기록이 있고요. 전세 최고가는 이십이 년 일월에 구억 오천 기록이 있습니다. 영상을 편집하는 현재, 즉 이천이십사 년 삼월 중순 기준으로요. 전용 팔사 매매 물건은 십삼억 사천부터 십육억까지 올라와 있고요. 전세는 칠억부터 팔억까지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는요, 판교 임장 시작하고 돌아봤던 아파트들 중에서 가장 세대수가 많은 단지입니다. 그리고 전 세대가 공급 백구 제곱미터고 전용은 팔이팔삼으로 그냥 전 세대가 동일평형이라고 봐도 무방한 그런 단지입니다. 입구 쪽에는 살짝 경사가 있지만요, 여기 불편할 정도는 아니었고요. 낮 시간에도 이렇게 길가에 주차되어 있는 차들은 아마도 어젯밤 주차 전쟁의 흔적이겠죠. 아무래도 여긴 대형 평형이 없다 보니 상대적으로 주차가 좀 빡빡해 보입니다. 그래도 재활용 쓰레기를 매일 배출할 수 있다는 절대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문 옆쪽에는요, 어린이집이랑 초등학교랑 고등학교가 따다닥 붙어 있습니다. 대형 단지니만큼 단지 내부에 이렇게 널찍한 중앙광장도 있고요. 그 뒤로 눈이 채 녹지 않은 언덕의 모습도 보입니다. 아직 어 제가 쪼렙이라서, 아파트 쪼렙이라서 신미주라는 아파트 이름은 처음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검색해봤거든요. 그러니까 풍성주택이라는 곳에서 시공했다고 하고요. 성남, 용인, 수원, 동탄 쪽에 이 신미주 아파트가 좀 검색이 됩니다.
음, 영상 촬영하는 시점이 토요일 낮 시간인데요. 학원차가 열심히 댕깁니다. 우리의 꿈나무들은 토요일에도 열심히 학원을 다니면서 미래를 준비하네요. 어른들이 본받아야 합니다. 뭐 근데 우리 어릴 때는 토요일도 그냥 당연히 학교 가는 날이었죠. 여기서 판교역까지는요, 걸어서는 약 이십 분 정도, 마을버스로는 십 분 이상 정도 걸리는 거리로 가깝진 않아요. 근데 오히려 판교 테크노밸리까지 접근성이 좋은 겁니다. 그래서 이쪽에 직장에 있는 분들이라면 여기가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도 가까이에 있죠. 그래서 판교 북부로 직장을 다니면서 여기서 아이들 키우기에도 참 괜찮은 그런 위치 조건으로 보여요. 그리고 단지 양옆으로 봇들공원, 뭐 삼평공원, 송현공원 이렇게 공원도 많고요. 살짝만 더 걸어가면은 탄천 종합운동장하고 탄천 산책로까지 여기는 충분히 걸어 다닐 수 있는 범위 내에 있습니다. 주변이 조용하면서도 살짝만 나가면 있을 거 다 있는 그런 좋은 위치에 있는 단지입니다. 다음은 동쪽으로 길 하나 건너서 위치한 봇들마을 이 단지 이지더원 아파트입니다. 이천구 년 이월 준공이고요. 열여섯 개 동이고 칠백이십일 세대예요. 전용 팔사 기준으로 매매 최고가는 이십일 년 팔월에 십육억 이천만 원 기록이 있고요. 전세 최고가는 이십이 년 유월에 구억 오천만 원 기록이 있습니다. 영상을 편집하는 현재, 즉 이천이십사 년 삼월 중순 기준으로요. 전용 팔사 매매 물건은 십삼억부터 십오억 삼천까지 올라와 있고요. 전세는 칠억 사천 하나 올라와 있네요. 여기는 칠백이십일 세대 전부 전용 팔사로 단일 평형 구성입니다. 음, 근데 여기 삼평동에는 아파트 네이밍이 좀 튀는 게 있네요. 지금 보는 이지더원도 그렇고 지난주 봤던 삼평동 그 첫 번째 임장지인 봇들마을 칠 단지가 엠파트였잖아요. 그것도 그렇고요. 임장할 때 기억하기 좋으라고 그렇게 이름 지은 것은 당연히 아니겠지만, 암튼 자, 드디어 삼평동 마지막 아파트입니다. 정문으로 들어가자마자 왼편에 도서관이 있습니다. 이 도서관 뒤에는 바로 송현초등학교가 있죠. 그리고 나서 보이는 단지 내부의 느낌은 일반적인 아파트 같지 않고 어디, 음, 공공시설이나 기관? 그런 곳에 들어온 느낌입니다. 그리고 여기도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살짝 경사가 있긴 하지만 불편할 정도 아니고요. 어, 근데 갓길 주차된 차들에 여기 줄줄이 딱지가 붙어 있네요.
입주민 커뮤니티에서도 주차 문제로 이런저런 말이 많더라고요. 어, 여기 몇 년 살았는데도 주차에 불편 없었다는 목소리도 있고요. 그에 반해 조금이라도 늦으면 주차하기 너무 힘들다는 글도 봤습니다. 근데 이 장면을 봐서는 음, 후자 쪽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리는 것 같긴 합니다만, 그래도 쪼렙은 외지인이니까 이렇다 저렇다 하지 말고 일단 중립. 단지 내부는 조용하고 역시 평화로운 분위기입니다. 단지 사이로 분당 수서간 고속도로 건너편에 있는 야탑동 탑마을 아파트도 보이고요. 거의 완성돼 가고 있는 굿모닝파크의 모습도 보입니다. 굿모닝파크는 좀 이따 가보도록 할게요. 여기 단지 내 나무들이 일기 신도시에서 보일 법한 그런 포스를 보입니다. 엄청 커요. 여기서 자란 거 아니겠죠? 이렇게 큰 나무들 정말로 어디서 가져온 건지 지난주에 이어서 또 한번 궁금해집니다. 오늘 임장하면서 이사하는 모습을 벌써 세 집, 네 집 정도 본 것 같네요. 아, 저도 이제 곧 이사해야 되거든요. 근데 이사 갈 집 알아볼 생각하니까 벌써 가슴이 좀 답답해집니다. 어, 뭐 가보면 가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집은 왜 이렇게 비싼 건지가 아니라 나는 왜 돈이 맨날 부족한 건지, 뭐 사실 그게 문제죠. 암튼 이 앞에 도로가 탄천 건너 분당 쪽에서부터 테크노밸리로 이어지는 도로거든요. 근데 여기가 통행량이 어마어마하다고 합니다. 원래는 도로가 더 좁았었다고 해요. 그런데 인도를 줄이고 도로를 더 늘렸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퇴근 시간에는 완전히 꽉 막힌다고 합니다. 테크노밸리가 크기는 좀 크죠. 자, 여기까지 해서요, 판교 삼평동의 아파트들을 임장해봤습니다. 백현동하고 비슷하면서도 뭔가 다른, 그러면서도 역시나 판교스러운 그런 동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삼평동을 돌아보면서요, 마음속에 일 등 뽑는데 그 두 단지가 경합을 벌였어요. 차마 어느 하나를 선택할 수 없어서 그냥 공동 일 등으로 뽑았습니다. 어디냐고요? 비밀입니다. <laughs> 여러분도 꼭 마음속 일 등 꼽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분당 판교의 명물이 될 것이라고 아마도 강하게 추측되는 굿모닝파크를 둘러보시면서 삼평동 임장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